네, 자 9월 21일 업데이트고요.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. 작전 준비 사쿠라 엠파이어입니다. 그래서 이제 9월 21일부터 시작을 하고요. 예, 일주일 동안 나가토, 무사시, 사카와, 카와카제는 경험치가 20% 증가가 됩니다. 요것도 참고하셔서 좀 이때 같이 키우면 좋겠죠. 9월 28일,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이죠. 다음 주 목요일부터는 이제 우리가 훈련 포인트를 통해서 테두리도 얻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자, 새벽달 떠오르는 밤인데요. 요거는 이제 뭐 전초전 스토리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임무에 설비 장비가 이제 포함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, 강화 유닛 보완 계획 하쿠류입니다. 그래서 하쿠류 도면을 30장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고요. 요거는 과학 연구만 꾸준히 한다면 뭐 별 문제 없이 30장을 얻을 수 있고, 요거는 이제 강화지향에서 얻는 도면과는 별개로 얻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 한정 데일리 챌린지 한정 장비 훈련이 들어오는데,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특수 장비 재료를 얻을 수 있는 데일리가 한정으로 열리고요. 하루에 한 번씩 가능합니다. 어떻게 보면 특수 장비 강화석이나 코어가 모자르신 분들은 이런 거 꼭 해야겠죠. 자, 그리고 전용 특수 장비 추가가 되는데 사우스다코다, U-47, 모가미, Z2, 서포크 이번엔 5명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신규 개인 스토리는 르말랭이고 한 컷 만화 추가하고요. 네, 이게 다네요. 네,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번 주에도 별거 없죠, 생각보다. 이제 다음 주 목요일이 이제 업데이트, 이게 이제 우리의 운젠을 비롯한 신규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에요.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까지 열심히 자원을 모아서 UR 함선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